서산지역에 객실 200여 석을 갖춘 첫 특급 관광호텔이 들어섭니다. 서산시는 갈산동 181-2번지 호텔 신축 현장에서 이완섭 시장과 시의원, 이태희 삼운레저 대표와 관계자, 주민 등 300명이 참석한 가운데 베키니아 호텔 서산 기공식을 했습니다.
지난해 1월 24일 방금 기념사를 하고 내려가신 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우리 시민 모두가 함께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면 역사적인 기록을 남기는 그런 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베키니아 호텔 서산은 사업자인 삼운레저가 400억 원을 들여 갈산동 일대 자연녹지 지역 1만 5,736㎡에 짓습니다. 지하 3층, 지상 13층 규모로 전체 면적은 2만 8,074㎡입니다.
한국인 관광객뿐만 아니라 우리 서산을 찾는 많은 관광객들이
197개의 객실과 연회장, 사우나, 커피숍, 스크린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부대시설이 들어섭니다.
존경하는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태희 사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삼운레저는 내년도 말까지 호텔 건립을 마칠 계획입니다. 시는 내년으로 예정된 대산항과 중국 롱엔항 간 국제여객선 취항 등 늘어나는 관광 수요에 맞춰 지난해 1월 삼운레저와 관광호텔 건립을 위한 투자유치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호텔 건립을 위해 행정력을 집중해왔습니다.
우리 서산의 얼굴들이 또다시 건립이 된다고 믿습니다.
지난달 24일 건축 허가가 최종적으로 나면서 호텔 건립이 급물살을 타게 됐습니다. 서산시는 특급 관광호텔이 문을 열면 연간 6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와 300억 원에 달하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